안녕하세요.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부산더샵센텀포레 삼십삼 평 C타입 실내의 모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왼쪽으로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신발장이 있어요. 수납 공간이 많아서 사용하기 편리하고 신발뿐만 아니라 외출 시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보관해두기에도 좋겠네요. 현관을 지나 왼쪽 끝에는 첫 번째 침실이 자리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내부 모습으로 테라스, 화장대, 붙박이장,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침실 안쪽에는 커다란 거울을 비롯해 작은 액세서리까지 보관할 수 있는 서랍장과 붙박이장이 있으며 욕실에는 거울 뒤편 수건이나 기초 화장품을 보관해두기 좋은 수납장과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곧바로 두 번째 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 길게 뻗어있는 직사각형 형태의 구조로 커다란 창을 통해 따뜻한 채광은 물론 통풍에도 효과적이겠네요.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안방과 가깝기 때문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침실입니다. 두 번째 침실과 동일한 구조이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붙박이장 내부도 꼼꼼하게 보겠습니다. 커다란 내부 공간은 물론 실용적으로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침실 맞은편에 있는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그재그 모양의 밝은 타일과 커다란 욕조로 구성되어 있어요. 슬라이딩형 거울 뒤편으로 숨어있는 수납장까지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어서 거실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은은한 색상의 분위기 있는 등과 함께 주방까지 확 트인 모습이에요. 창밖으로는 마치 파란 하늘이 반사되는 듯한 푸른 수영강을 비롯해 센텀시티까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최고의 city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이렇게 더욱 아름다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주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하얀 색상의 다각형 모양의 싱크대와 수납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이죠. 기본적인 주방 티비, 개수대, 절수페달, 후드가 설치되어 있으며 수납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누구든 주방을 사용하기 편리하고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에는 선반을 비롯하여 비상대피 공간과 에어컨 실외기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상 부산더샵센텀포레 삼십삼 평 C타입 실내 모습을 소개해드렸어요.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부산더샵센텀포레 대표 부동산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오일 칠오팔 삼팔공공 번으로 연락주세요.